비티에스의 병역 특례 문제가 이슈입니다. 비티에스는 아무 말도 없는데 정부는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비티에스를 욕먹이고 있습니다. 비티에스 병역 특례를 가지고 여론조사를 하다니요. 그냥 책임지고 특례법을 제정해서 보내주든지 아니면 법이 안 돼서 안 된다고 해야지. 피하기에 급급합니다. 괜한 여론조사로 비티에스를 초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비티에스가 병역 특례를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쌓아놓은 이미지가 있는데 국가에서 나서서 그 이미지를 망치고 있는 게 아쉽습니다. 저는 비티에스가 병역 특례를 받아도 되고 못 받아도 그만이라는 입장입니다. 어떤 쪽이든 지금처럼만 하면 세계인들에게 감명을 줄 것입니다. 솔직히 군대를 앞두고 있는 사람, 군대에 있는 사람 중 많은 이들이 병역 특례를 반대할 것입니다. 그 가족들도 그럴 것이고요. 당연합니다. 군대 가보면 압니다. 얼마나 힘든지 긴장 속에서 안 맞는 사람들과 같은 방을 사용해야 하고 상하 질서가 분명합니다. 군 기간 동안 그 분위기에서 자는 시간을 포함해서 이십사 시간을 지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들지. 부조리와 비리도 일상화되어 있어 더욱 힘듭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이것을 안 겪는다고 생각하면 피가 거꾸로 솟을 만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회가 군인을 제대로 대우해주지 않아서 생기는 것이라고 봅니다. 젊은 시기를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힘든 시기를 보내는데 거기에 대해서 스카우트 간다고 무시하고 군가산점 등의 약간의 특혜도 다 빼앗았습니다. 사회가 군대에 가 있는 젊은이들에게 무례한 것입니다. 군대에 있는 젊은이들이 자부심을 느끼게 하고 사회도 그만한 대우를 해준다면 누구나 인정할 만한 특혜는 받아들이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비티에스도 법에 따라 군대에 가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법이라는 것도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티에스의 병역 특례에 반대하는 사람이면 법을 어기고 군대에 가지 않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분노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는 정치인이나 재벌, 유명인들 중에서 부당하게 군대를 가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군대에 가서도 온갖 특혜를 받고 그저 먹기로 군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분노하지 않고 비티에스에게만 분노한다면 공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또한 비티에스가 자기 좋아하는 일했고 자기 재산을 늘렸는데 그것이 왜 특례받을 일이냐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삼성 이재용에 대해서도 생각해 봅시다. 이재용이 감옥에 갔을 때 삼성이 망하면 나라 망한다고 이재용을 빨리 사면하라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도시에는 현수막을 곳곳에 달아 놓은 것도 보았습니다. 이재용도 자기가 좋아서 일하고 자기 재산을 늘렸는데 이례적으로 가석방되었습니다. 이재용도 가석방되었다면 비티에스의 병역 특례도 가능합니다. 이재용이 한국 경제에 미친 영향 때문에 가석방이 되었다면 비티에스가 한국에 미친 영향이면 특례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정치계에서 책임을 지고 빨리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질질 끌수록 비티에스에게는 상처만 되고 국민들을 분열시킬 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치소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